지금 미국과 중국의 분쟁을 중심으로 한 탈세계화 국면에서 우리나라들이 계속적으로 수혜를 받으면서 돈을 쓸어 담아가고 있다. 판매가는 계속 높아지는데 원가는 낮아지고 있다. 당연히 이 갭 차이에 따른 이익 개선 폭이 여전히 우리는 기대를 해봄직하다라는 거죠. 사, 오십 년 만에 찾아온 탈세계화 국면에서 미국과 중국을 중심으로 전 세계가 진영이 갈리게 되며 블록화 경제가 나오고 있죠. 이런 상황 속에 여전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지속되고 있고 중국의 지속적인 대만 압박으로 인해서 이러한 탈세계화 구조가 깨지기는 단기적으로 쉽지 않은 상황, 오히려 미국과 중국의 분쟁을 통해 계속해서 세계가 둘로 쪼개지고 있는 신냉전 시대가 장기적으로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이와 같이 미국과 중국의 분쟁에 따라서 오히려 우리나라가 수혜를 받으면서 특별하게 돈을 쓸어담고 있는 산업은 무엇인지에 대해 오늘 한번 공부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본격적인 시청 앞서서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전 세계적 기조를 한번 살펴보니까 일본 히로시마에서 지 세븐 정상회의를 개최했는데, 이번에 지 세븐은 사실상 중국과 러시아가 빠진 지 이십으로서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세력이 중국과 러시아에 대항하기 위해 지 세븐이 아닌 국가들, 특히나 글로벌 사우스 국가들의 동참을 촉구하는 움직임이 이번에 강하게 나와줬었습니다. 여기서 글로벌 사우스 국가가 뭐냐? 지구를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 이 남반구에 있는 대부분의 개발도상국과 신흥국을 가리키는 용어인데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선진국, 대표적으로 미국, 유럽, 우리나라, 일본, 호주 같은 국가들은 글로벌 노스라고 칭하는데, 반대로 인도, 사우디아라비아, 멕시코, 브라질과 같은 백이십여 개 국가, 즉 중국을 제외한 개발도상국을 바로 우리는 글로벌 사우스 국가라고 칭합니다. 최근에 탈세계화 기조에 의해서 미국과 중국이 이 글로벌 사우스 국가들에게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왜 그러냐? 양 국가가 서로 분쟁하고 있는 가운데 이 글로벌 사우스 국가들이 핵심 축이 되고 있는 상황에 미국과 중국 모두 글로벌 사우스와 관계를 강화하면서 어떻게든 자기 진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글로벌 사우스의 경제적 영향력이 점차 커져가고 있기 때문인데요. 기존의 선진국 글로벌 노스 같은 경우 전세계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천구백팔십 년대 육십삼 퍼센트에서 최근 이천이십이 년 기준 사십이 퍼센트로 하락하였습니다. 반대로 글로벌 사우스의 비중은 삼십칠 퍼센트가량으로 높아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미국과 중국은 글로벌 사우스를 자체 우호 세력화를 만들고 싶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지원해주고 안보적으로도 지원해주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요. 경제적으로는 중국 같은 경우 이천십사 년도부터 일 대일로 정책을 추진했고, 미국 같은 경우 이러한 중국에 대응하기 위해 작년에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글로벌 인프라 투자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무려 육천억 달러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쉽게 생각해보면 이런 거예요. 전교의 일 장과 이 장이 있는데 이 둘이 전교 회장이 되고 싶어서 서로 경쟁하고 있는데, 전교 회장이 되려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전교의 학생들의 민심을 잡아야겠죠. 내 편으로 만들어야겠죠. 그러면서 나의 세력을 키워야지 전교 회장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학교의 일 장과 이 장이 각자 서로 내 편을 만들고 싶기 때문에 최근에 영향력이 커져가고 있는 글로벌 사우스에 집중하고 있는 것이고, 야, 내 편이 되면 내가 밥 사줄게, 내 편이 되면 커피 사줄게, 서로 경제적인 지원에 경쟁을 펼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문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글로벌 사우스 국가들이 한쪽으로 특별히 치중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다는 건데, 그래서 최근에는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국가들이 이 글로벌 사우스 국가들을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해 뭐에 집중하고 있냐? 바로 안보적인 지원, 즉 무기체계를 공급해주는 쪽으로 집중하고 있습니다. 왜냐? 가뜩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지도 않았고 계속해서 중국은 대만을 위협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전 세계가 점차 자국의 안보를 위협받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지원해준다면 아무래도 가장 큰 호소력이 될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가령 학교에서 나를 괴롭힐 만한 학생들이 여기저기 도사리고 있는 상황에서 일장이 야, 너 씨, 앞으로 내 친구 건드리기만 해봐. 아주 혼쭐을 내줄 거야 하면서 든든한 아군이 되어준다면 그만큼 그 학생의 마음을 사는데 가장 효과적인 건 또 없겠죠. 가뜩이나 서방의 무기체계는 이미 러시아와 중국의 무기체계보다 상대적으로 계속 우위에 있고, 이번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그 부분이 확실하게 검증이 됐죠. 또한 서방 국가들의 무기체계는 계속 강화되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러한 흐름 속에 우리나라 방위산업 업체들이 기회를 잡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생각보다 우리나라 무기의 기술력이 다른 무기 선진국들과 비교를 했을 때 성능은 크게 떨어지지 않는데 오히려 가격은 훨씬 저렴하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글로벌 사우스 국가들의 경제력을 봤을 때 서방의 무기체계를 도입하기에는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거든요. 또한 경제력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정치 외교적인 다양한 문제로 인해 서방의 무기체계를 도입하는 데 제약이 있는 국가들도 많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점을 해소시켜 줄 수 있을 만한 우리나라 무기체계가 부각받고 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지금 안 그래도 옆에서 막 싸우고 있어서 이 화살이 나한테도 튈까 걱정하고 있기 때문에 한시라도 빨리 나는 무기가 필요한 입장에 보다 신속하게 무기를 공급해 줄 수 있을 만한 업체를 찾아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휴전이라는 특수한 안보 환경에 처해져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무기의 생산 라인을 유지해왔고, 심지어는 국산화를 목표로 지속적으로 기술을 개발해 왔었기 때문에 미국의 무기체계 대비 삼십 퍼센트 저렴한 고성능의 무기를 원하는 시기에 딱 필요한 만큼 인도해 줄 수 있으면서 기술 이전 및 현지 생산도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그렇게 무기를 사오고 난 다음에 유지보수 역시 마찬가지로 원활하게 진행이 가능하다라는 장점 또한 있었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수주잔액이 무려 백조 원 시대를 연 우리나라 방산업체들이 올해에도 고속 성장이 여전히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심지어는 폴란드의 수출이 본격화되면서 우리나라 오 대 방산 기업들의 합산 영업이익은 내년까지 무려 두 배 이상 늘어 이조 원 시대를 코앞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미국과 중국의 분쟁을 중심으로 한 탈세계화 국면에서 우리나라 방산업체들이 계속적으로 수혜를 받으면서 돈을 쓸어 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중에 가장 크게 세 가지 수혜를 기대할 수 있을 만한 업체, 계속해서 작년부터 공부하던 업체들이긴 합니다. 실제로 이미 주가가 어느 정도 좀 올라가 있는데, 중요한 건 이런 흐름이 단기적으로 끝날 만한 흐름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계속 이어질 만한 흐름이다라는 거죠. 그런 관점으로 계속 주목해 볼 만한 첫 번째가, 지금 현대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제공권 장악입니다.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다수의 항공기가 중요해져 있는 상황인데, 문제는 이 항공기가 너무 비싸다는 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우리나라 한국항공우주의 에프에이 오십 같은 경우 가격적인 매력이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같은 가격에 훈련기, 공격기, 전투기 등 다양한 역할을 해낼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최근에는 말레이시아도 이를 도입했고 이집트도 도입에 대한 협의를 계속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집트의 성사가 된다면 이후 아프리카 중동 시장 진출에 대한 교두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출에 대한 가능성 역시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항공기에 대한 비용 지출이 너무 부담스럽기 때문에 차선책으로 각 국가들이 선택을 하고 있는 게 바로 포병 무기체계인데, 이 포병 무기체계는 워낙 우리나라가 세계 top tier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폴란드 수출로 인해서 케이 나인 자주포의 입지는 더욱 강화될 것이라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폴란드 수출로 인해 확보된 개발 비용으로 생산량을 더 증가시키고 가격 경쟁력을 더 증가시키면서 성능에 대한 개량 속도 역시도 더 빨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최근 발표에 따르면 기존 계획보다 사 년 정도는 더 빨리 계획을 앞당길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만큼 이미 세계 top tier 수준인데 폴란드 수출로 인해서 이 격차를 좀 더 벌릴 수 있을 만한 기회가 나왔다는 겁니다. 이 케이 나인 자주포 같은 경우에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대표적으로 만들 수가 있죠. 그 다음 세 번째는 현대로템이 또 주도적으로 만드는 케이 투 전차인데, 이 케이 투 전차 역시 폴란드 수출로 인해서 앞으로의 경쟁력이 계속적으로 상승할 기대감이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중 간의 패권 전쟁으로 또다시 돈을 쓸어 담고 있는 대표적인 산업이 있었으니 그게 바로 조선이었는데요. 조선은 최근 영상에서도 다시금 이십 년 만에 찾아온 슈퍼사이클에 대한 투자 관점을 쫙 설명해 드렸었기 때문에 기존 영상 안 보신 분들은 해당 영상 보시면서 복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포인트가 뭐였죠? 첫 번째는 이미 삼 년 이상의 충분한 수주 잔고를 확보해 놓은 상황에다가 그를 기반으로 계속해서 가격을 인상 중이다. 즉 신조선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는 포인트였습니다. 배를 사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배를 만드는 업체가 갑의 입장에 있는 위치에서 배값을 더 높게 불러도 줄을 더 선다는 거였죠. 그러니 P와 Q가 증가하는 모멘텀을 그대로 받고 있는 게 바로 조선업종이고, 이러한 신조선가 상승세는 아무래도 환경 규제가 완화되거나 글로벌 엘엔지 투자가 위축되지만 않는다면 계속적으로 가격이 인상될 가능성이 높은데, 중요한 건 현재 시점에서 이러한 이슈가 불거질 가능성은 매우 낮다는 겁니다. 즉 앞으로도 탄탄한 수주 잔고를 바탕으로 해서 신조선가가 계속적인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러면 배 하나를 만들더라도 판매 단가가 당연히 높기 때문에 그만큼 실적에 대한 개선 성장세는 훨씬 더 크게 앞으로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는 거고, 여기 더해서 철강 가격의 하락에 따른 후판 가격이 계속적으로 하락세를 이어가면서 C, 바로 원가에 대한 하락 역시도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 판매가는 계속 높아지는데 원가는 낮아지고 있다. 당연히 이 갭 차이에 따른 이익 개선 폭이 여전히 우리는 기대를 해봄직하다라는 거죠. 무엇보다 이 조선업계는 우리나라와 중국이 대표적으로 경쟁을 하고 있는 산업인데, 중요한 건 지금 글로벌 국가들이 우리나라 조선소를 찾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미중 갈등 때문인 건데, 가령 지금 가장 핫한 배가 엘엔지 선박이에요. 유럽연합이 탈러시아를 발표하면서 러시아산 에너지 의존도를 줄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미국 쪽으로 엘엔지를 수입하는 물량을 계속 늘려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미국의 엘엔지 수출이 급증하고 있고 지금 현재로서는 전 세계 수출의 약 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인데, 오죽하면 미국의 엘엔지 수출량은 이천십오 년 오십만 톤에 불과했지만 이십이 년에는 칠천칠백오십만 톤으로 엄청나게 큰 폭의 성장을 지금 이뤄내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고요. 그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미국에서의 신규 엘엔지 프로젝트도 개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유럽을 중심으로 미국 쪽에서 엘엔지를 수입받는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그에 필요한 엘엔지 선박을 수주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미국산 엘엔지 운송을 위해서 중국에서 건조한 엘엔지 선을 투입을 한다? 이거는 아무래도 지금의 미국과 중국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분명 리스크 요인이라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점차 이 중국 조선소를 기피하는 이슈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조선사들은 선가를 계속 올리고 있는데 그에 비해 중국 조선사들은 배값을 올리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게 이미 우리나라가 중국 업체들 대비 많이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것이고, 이 흐름은 현재 탈세계화 국면에서 장기적으로 지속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에 따른 수혜를 가장 크게 기대할 수 있을 만한 게 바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인데, 왜냐면 메탄올 추진 엔진에서 세계 최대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고 암모니아와 수소 추진 엔진 개발에서도 가장 앞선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전 세계적으로 환경 규제 강화로 인한 노후선 교체에 대한 필요성에 대한 니즈까지도 충족시켜 줄 수가 있고, 친환경 선박을 중심으로 선가가 높아지고 있는 데에 따른 수혜를 계속적으로 기대할 수 있을 만한 대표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최근에 같이 공부했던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현대미포조선과 같은 기업들 역시도 계속적으로 기대를 걸어봄직한 기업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조선 기업들 역시도 저번 영상과 이번 영상을 참고해서 계속적으로 공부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봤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작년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키워드인 탈세계화, 그리고 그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 장과 이 장, 즉 미국과 중국의 분쟁을 바탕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대표적인 산업, 기업들은 뭐가 있는지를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중요한 건 오늘 같이 공부했던 방산, 조선 뿐만 아니라 여러 산업들이 이러한 흐름 속에서 수혜를 받으면서 오히려 전 세계적 위기의 순간 속에 기회를 잡아 발빠르게 커져가고 있는 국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시장은 흔들리고 계속 좋지 않은 것 같이 느끼더라도 특히나 수혜를 받으면서 계속적으로 돈의 흐름이 몰릴 수 있을 만한 대표적인 성장 업종 및 핵심 기업에 투자를 한다면 충분히 장기적으로도 계속 좋은 투자의 방향성을 유지하면서 좋은 결과까지 이뤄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걸어보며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부디 행복한 부자, 행부되세요. 뿅.